어제부터 새 학기가 시작됐습니다. 교내 방역 대책을 철저히 시행해 안전한 등교 수업이 이루어지도록 만전을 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신복지제도의 일환으로 육아와 교육 부담을 낮추고 어린 시절부터 강요되는 교육 불평등을 줄이기 위한 아동수당 확대, 만 5세 의무교육, 유치원 무상급식, 온종일 초등학교제 등을 제안 드린 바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의 교육 환경을 개선하고 그 질을 높이는 방안으로 초등학교 학급당 학생수 20명 이하 제도를 제안드립니다. 현재 우리의 초등학교 학급당 학생수는 23.1명으로 OECD 평균보다 많습니다. 프랑스와 영국은 초등학교 학급당 학생수를 15명으로 제한하고 있습니다. 초등학교 학급 과밀 해소는 방역은 물론 공교육의 질을 높이고 교육 격차를 해소할 수 있는 유효한 수단입니다. 우선은 서울과 부산부터 초등학교 학급당 20명 이하 제도를 도입하는 방안을 공약으로 제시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당 정책위와 서울, 부산 시장 후보들께서 검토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지난달 수출이 전년보다 9.5% 늘며 넉 달 연속 증가세를 이어갔습니다. 일평균 수출액도 역대 2월 가운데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향후 경기를 예측하는 선행지수 순환 변동치 역시 0.3포인트 상승해 8개월 연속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역대 두 번째로 긴 상승 기간이라고 합니다. 소비자 심리지수 역시 두 달 연속 상승했습니다. 우리는 백신 접종과 치료제 사용으로 코로나19의 반격을 시작했습니다. 경기 반등에 불을 지피고 민생경제 회복도 하루빨리 앞당겨야겠습니다. 어제부터 3월 임시국회가 시작됐습니다. 민생경제 회복을 위해 당정은 690만 명을 돕는 제4차 재난지원금을 마련했습니다. 민주당과 제가 강조해온 더 넓게, 더 두텁게, 더 신속하게라는 세 가지 원칙을 많이 반영한 재난지원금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이제는 속도와 보완입니다. 내일 추경안이 국회에 제출됩니다. 방역, 민생, 경제를 모두 고려한 예산이므로 추경안 심사를 꼼꼼하고 빠르게 진행해 사각지대를 더 없애면서 3월 내 지급을 시작하도록 노력해야겠습니다. 규제 샌드박스법, K뉴딜 입법 등 아직 처리하지 못한 입법 과제도 조속히 매듭지어 3월 임시국회를 회복과 도약의 발판을 만들어 국회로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서울의 한 치킨집 사장께서 형편이 더 어려운 형제들에게 치킨을 무료로 베푼 사연이 많은 국민들께 감동을 드리고 있습니다. 매출 감소로 당신도 어려운데도 서로를 돕는 가난한 형제들의 우애가 국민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치킨집에는 소비자들의 주문과 응원, 성금 기탁까지 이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처럼 우리 국민들은 서로 연대하고 협력하며 어려운 시기를 함께 이겨내고 계십니다. 참으로 위대하고 자랑스러운 국민이십니다. 그러나 야당 지도자들께서는 입에 올리기도 민망한 표현으로 정부를 비아냥하며 발목 잡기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코로나로 극심한 고통을 겪는 국민을 도와드리기 위한 재난지원금과 온 국민이 기다렸던 백신 접종마저 정쟁에 악용하고 있습니다. 혐오와 적대와 불신을 조장하는 부끄러운 행태가 아닐 수 없습니다. 국민들 뵙기에 부끄러운 일입니다. 당장의 선거보다 국민과 나라를 먼저 생각하는 품격 있고 책임 있는 정치를 해주시기를 요청드립니다. 조금 전 최고위원회의는 4.7 재보궐선거 중앙선거대책위원회 구성을 의결했습니다. 김태년 원내대표와 제가 책임을 맡고 거당적으로 이 선거를 지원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제는 박영선 서울시장 후보자를 선출했고 어제는 부산시장 후보자 경선대회를 시작했습니다. 울산은 필승 결의대회를 진행해서 경선 후보들이 모두 원팀으로 선거를 치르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이제 당은 본격적인 선거체제로 진입합니다. 당의 모든 역량을 후보자 지원과 지역발전 공약 수립 등 선거 지원에 총동원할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지속적인 전진을 위해, 국민의 더 나은 내일을 위해, 그리고 더불어민주당의 승리를 위해서 당원 모두가 앞으로 남은 35일 동안 총력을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